성경 말씀, 구약 성경 학개 1310페이지 학개 1장 2장밖에 없으니까 오늘 할 수 있으면 한두 가지 보겠습니다. 학개서는 이제 시대적 배경이 어떠냐면은 북이스라엘, 남유다 다 멸망했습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바대로 그 멸망한 그들을 다시금 70년 뒤에 포로부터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때 이제 고레스 왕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필요한 모든 기물들 그리고 자재들 그것들 다 공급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돌아와가지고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니까 그 전부터 있던 사마리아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제 원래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앗수르 사람들이 강제로 시킨 온갖 족속들, 그들이 혼혈 돼가지고 만들어진 새로운 이제 민족을 할 수 있겠지요. 그들이 우리도 동참시켜달라, 우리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 했는데 유다 백성들이 볼 때는 이 사람들의 신앙이 아주 아니고 또 혈통적으로도 아니고 하니까 아니다, 우리끼리 한다, 너희들은 안 된다, 그렇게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훼방 놓게 돼가지고 그들이 성전 건축하는 것을 많이 훼방을 놨어요. 그래서 성전 건축이 중지되어지고 약 10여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성전 건축을 다시금 시작하게끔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선지자 학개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그 학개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선포하는 그 메시지가 이렇게 지금 전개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이 보십시다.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리오 왕 제2년 닷새 달 곧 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러니까 그 당시 성전 건축을 주도한 이가 스룹바벨, 이 사람은 당시 유다 총독으로 임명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종교적 지도자는 대제사장 여호수아, 이 두 사람이 주도적으로 성전 건축을 이제 독려한 거예요. 그런데 10여 년간 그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리더인 두 명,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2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한 것이 옳으냐. 하나님 지금 두 가지를 비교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집은 어떻다? 황폐하였다. 그런데 너희의 집은 판벽하였다. 판벽은 벽을 이제 쌓아가지고 판으로 벽을 쌓고 그리고 또 위에 지붕도 얹고 그래서 이제 이슬도 비도 바람도 다 피할 수 있는 안락한 집을 너희는 건축하고 거기 거주하면서 나의 집은 이렇게 황폐하게 내버려두고 그것이 옳으냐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책망하시면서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 유다 백성들은 어찌 보면 조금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도 건축하려고 했는데 상황이 여의치 못해가지고 그만둔 거잖아요. 그런데 아마도 이때쯤은 이제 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많이 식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집은 이젠 좀 아유 해도 안 되고 하니까 자꾸 마음으로부터 떠나버리고 이젠 우리 육신의 집을 어떻게 좀 잘 지어보자. 그게만 마음이 다 가버린 거예요. 원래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통해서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이유는 가장 큰 목적이 하나님 보실 때는 성전 건축이에요. 성전 건축이 되어져야 이 사람들 믿음 상태를 항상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성전 누구의 집이다? 하나님의 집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볼 동안 이 사람들은 누굴 생각한다? 하나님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걸 항상 그들이 눈에 보는 것으로 그들의 영적인 믿음을 다시금 재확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전이 없을 때 아직도 성령을 받지 못한 이 사람들은 육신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성전을 안 보고 그리고 또 성전에 제사가 없고 그러되지만 이 사람들 마음은 자연적으로 안 믿는 사람도 똑같이 육신적에서만 모든 관심이 모든 그때 노력이 다 경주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지금 이 사람들이 그렇게 변질되어 버린 거예요. 이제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한때 뜨거웠는데 아까 우리 옥교사님도 한때는 수학생 인척 물병을 탁 버려두고 뛰어가지고 와서 보라 하고 그렇게 뜨거운 마음을 했는데 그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어느새 나도 모르게 그냥 감격도 잃어버리고 감사도 잃어버리고 뜨거움도 잃어버리고 그냥 신앙생활하는 그냥 종교생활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 것 같을 때 참 우리가 이게 아닌데 하면서 아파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한 번씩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 번씩 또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다시금 경사에 일어나게끔 만드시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지금 이게 보니까 이 성전은 황폐하였다. 그런데 너희가 이때 너희는 판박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지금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아니, 역사적으로 학개를 통해서 1절 보세요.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 백성들 두 지도자에게 지금 하신 말씀이잖아요. 지도자가 바로 서면 백성들 다 바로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두 지도자에게 지금 너희는 이때에 판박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스룹바벨도 어떤 자기에 있던 그 뜨거운 심령이 식어지고 여호수아도 그 뜨거운 사명감이 식어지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경책하신 거예요. 5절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 행위를 살필지니라. 이 사람들이 성전 건축하는 것을 중단한 이후로 10여 년이 지나버렸어요. 그럼 자기도 모르게 이젠 오직 육신적인 삶에 만족하고 그것만이 유일한 나의 삶인 양 사는 것이 그 몸에 배어버린 거예요. 그렇게 돼버려요. 우리도 교회에 나오다가 교회 생활을 좀 신앙생활 좀 안 하고 교회 안 나오고 한 1년쯤 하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랑 원위치 해버려요. 그냥 육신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다시 이게 아니지. 자, 이들이 마음속으로 이제 하나님을 자꾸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전하겠다는 우리 믿음을 바로 세우겠다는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을 다시 건설하겠다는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 육신적 삶에만 만족하면서 살 때 어떻게 됐느냐. 5절 같이 시작. 6절 시작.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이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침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자, 그동안 그들 나름대로 많이 노력했어요. 많이 뿌렸어요. 무엇을요? 씨앗을. 많은 수확을 기대하면서. 그런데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은 적었다. 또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으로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 삭슬 봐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 넘이 되는자. 자, 지금 보니까 하나님 백성이 어디에 모든 마음이 다 가버렸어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오직 육신적 삶만 모든 삶을 다 바쳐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서는 그들 하나님 되시기 위한 그런 용도로, 그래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여준 것이 그들의 사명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들의 사명은 잊어버리고 어느 주변의 불신자들, 우리 집에 있는 저 나라 사람 보니까 우리보다 잘 사네? 우리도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그렇게만 나와버린 거예요. 이 사람도 사명이 있는데 안 믿는 사람도 똑같이 나와버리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많이 뿌려서 많은 수확을 기대했는데도 안 되어지고, 열심히 가지고 배부르게 살 좀 찌려고 해도 배도 안 부르고 허기지고, 물을 마셔도 뭔가 속이 또 답답하고, 따뜻한 옷을 입으려고 해도 뭐가 따뜻하지 않고, 일꾼이 삭스 받아가지고 그 돈을 호주머니에 넣었지만 구멍이 다 뚫려가지고 밑에 다 새버리고, 육신적 삶에 자기 모든 것을 다 바쳐도 안 되더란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택하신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아멘.
우린 달라요. 먼저 할 게 있어요.
아멘.
그걸 먼저 하면 오히려 육신적인 일만 모든 것을 다 바친 사람보다 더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건 안 하고 저 사람들 우리보다 돈 많이 버네. 우리도 열심히 해서 하는 건가? 사실은 돈 많이 벌어서 하는 건강이 아니고 사실은 그죠. 그러면서 그또 하는 건강을 위해서 돈 많이 벌어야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어요? 열심히 일했는데도 뭔가 돈을 버는 것 같은데 빠지고 또 빠지고 황충 먹고 안 된 거예요. 왜요? 먼저 할 것을 해야 그 다음 것이 따로 되는데 먼저 할 걸 안 하고 하니까 안 되게 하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달리 행하십니다.
아멘.
안 믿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께서는 성실하게 했으면 성실하게 한 만큼, 물론 그들은 또 그들의 죄악 때문에 온갖 또 마귀의 역사 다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먼저 할 사명이 있는데 그걸 안 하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안 되게 하신 거예요.
아멘.
그게 은혜입니다.
아멘.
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예, 하나님 필요 없다. 그래 돼버려요. 영적으로 죽어지고 영적으로 마비되어져가지고 그냥 육신적으로 옛날 나 교회 다녔지, 그땐 은혜도 받았지, 그땐 주일날 갔으면 좋았지. 그런데 이젠 재미 하나도 없어. 이제 감각 하나도 없어. 주일 한 번씩 가면 잠만 와. 말씀이 하나도 안 들어. 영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 그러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 한 아버지가 있는데 두 아들이 있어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 유산을 미리 받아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래가지고 먼 날 와서 그 흐랑방탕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돈을 탕진해버렸어요. 그런데 또 그게 다 그 먼 날에 기근이 왔어요. 어떻게 됐어요? 먹을 것도 없어가지고 돼지는 사람들 가지고 돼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려 해도 그것도 못 살아가지고 그때서야 눈길을 떠서 하늘을 보면서 아, 내가 아버지 집에 있을 때는 얼마나 잘 먹었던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는 품꾼들도 잘 먹었는데 하면서 이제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께 돌아갈 마음을 먹는 거예요.
아멘.
뭐가 오니까? 돈을 탕진하고 기근이 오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 사람 그래요.
아멘.
그리스도 흐랑방탕한데도 돈을 계속 잘 벌으시고 기근도 안 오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나오미, 자기 남편하고 엘리멜렉과 같이 아들 둘 기룐과 말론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왔어요. 기근이 와가지고. 그런데 그 살다 보니까 남편이 죽고 아들들 결혼시켰는데 아들들이 또 한 명 또 한 명 죽고 이젠 남편도 없지 아들들도 없지 손자들도 없지 이젠 기댈 데 아무도 없는 이방 땅에서 나오미가 그렇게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다시금 유다 땅에 곡식을 주셨다는 걸 듣고 그가 일어서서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하는 거예요. 우린 다 그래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심어도 많이 뿌려도 수확 적도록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기도 안 합니다.
아멘.
안 그러면 하나님께 안 나옵니다. 우리 다 그래요.
아멘.
그지요?
네.
지금 열심히 한번 돌보고 있잖아요.
아멘.
그렇게 안 하면은 기도 안 합니다. 그냥 교회 가지고 이렇게 있지. 그런데 그렇게 하시니까 이제 주님께 매달리고 안정기도 하려고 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요? 우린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아멘.
우리 육신은 그래요. 우리 육신은 이 땅 것을 좋아하는 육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육신적 것을 구할 때 안 되게 하신 거예요. 막아버리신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 안 될까? 하나님께서 왜 그러시지? 하고 하나님 뜻을 알아야 돼요. 그걸 되면서도 악자식 더 뿌려야지. 더 먹어야지. 그런 사람 많아요. 영적 원인 하도 모르고 육신적으로만 해결하려고. 아닌데 우리가 항상 하나님 뜻을 더 잘 알아야 돼요. 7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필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 이름을 무엇이라 소개하십니까?
만군의
만군의 여호와. 뜻이 뭐예요? 만군이 뭐예요? 우리 정확히 모릅니다. 하지만 대충 거의 사람들 동의하는 무엇이냐면 모든 별들, 만군할 때 모든 별들, 만방 뭐 그런 식으로 할 때 모든 별들을 다 지으시고 통치하신, 이 우주를 지으시고 통치하신 왕의 왕이신 하나님, 유일하신 주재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께서 뭘 하신다면 우리 믿을 수 있잖아요.
아멘.
능력이 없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다. 아멘. 맞습니다. 하나님은 저 하늘과 달과 별들을 홀로 지으시고 저 손가락으로 이 하늘을 펼치시고 그러면서 이 작은 나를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능치 못하시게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부심을 다시 한번 생각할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너희 삶에 걸맞는 삶을 살았느냐? 어째서 너희가 그렇게 노력하는데도 빈부하였느냐? 그 이유를 이제 알겠느냐? 그럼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받고 있는 누구누구?
스룹바벨.
여호수아.
할 때마다 새로우면 안 되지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지금 학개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맞아. 우리 행위가 심히 악했구나. 우리가 무지했구나. 하나님 죄송합니다. 우리가 정령할 바를 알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우선했습니다. 먼저 할 것이고 그 다음 할 것인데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주신 말씀 무엇이냐? 8절 같이 시작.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자, 무엇하라? 성전을 건축하라.
아멘.
그런데 무엇으로? 산에 올라서 나무를 도끼로 찍고 톱으로 베서 그 나무를 가져와서 그걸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자, 성도님들, 그 유다 땅의 산에 나무들이 꽤 좋지요. 엉망이에요. 제목으로 쓸만한 나무가 없어요, 별로. 이때봤자 싯딤 나무, 그런 아주 뒤틀리면서 이렇게 올라온 나무들, 그런 게 많아요. 그런데 그런 아주 보잘것없는 그런 재료를 가지고서라도 성전을 건축해라는 거예요.
아멘.
솔로몬 때 첫 번째 성전을 건축할 때는 재료가 즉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이나 잣나무, 그런 제일 좋은 재료들, 그리고 석재도 다듬어가지고 온 최고의 석재, 그리고 금을 바르고 놋을 어망을 준비하고, 그런 최고의 재료로 만들었어요. 아주 황금집에서 황금집 별명이, 성전 별명이 황금의 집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냥 유다 땅에 자라고 있는 그 뒤틀린 보잘것없는 그런 앙상한 나무들, 그걸 가지고 그걸로서라도 성전을 건축해라. 하나님은 재료도 중요하지만 그 재료를 가지고 성전 건축하는 하나님 백성들의 중심,
아멘.
그걸 바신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찬양을 잘 못해도 중심으로부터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그걸 굉장히 기쁘게 받으신 거예요.
아멘.
과거의 두렵던 우리 돈으로 2,000원 제가 전도사 때 주일 헌금 평균 액수가 한 사람 내는 주일 헌금 평균 액수가 1,000원짜리 한 장이었어요. 그리고 요즘 보니까 성도님들이 대부분 다 10,000원짜리 한 장인 것 같아요. 맞죠? 아닌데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과부의 드릴 때는 한 2,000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그를 보시고 이 과부가 넣은 자들 중에서 가장 많이 함께 드렸다. 다른 사람들은 제 풍족한 가운데서 함께 헌금을 드렸지만 이 과부는 자기 생활비 전부를 다 넣었다. 그래요. 중심이에요. 어떤 분은 그럼 나 중심만 넣고. 아니에요. 중심에서는 따로 오는 것이 하여튼 항상 마음. 지금 그리 구할 수 있는 최고의 재료가 무엇입니까? 산에 있는 나무들. 그걸 올라와서 찾아가지고 도끼를 줍고 토를 베고 다듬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려면 얼마나 많은 정성이 들어가 있습니까? 그 정성, 그 헌신, 그 뜨거운 마음, 그걸 항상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그걸로 성전을 건축하라. 그러면 내가 그것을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우리는 최고의 재료로 건축할 수만 그걸 하면 좋아요. 하지만 그걸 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의 정성과 우리 최선이 들어간 그걸 함께 드릴 수 있으면 항상 그것을 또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기뻐하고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래서 이제 새로운 성전 건축을 어떻게 하라고 지금 지시하신 거예요. 9절 같이 시작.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10절 11절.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지를 들게 하였느니라.
자, 지금까지 하나님의 집은 황폐한 상태로 내버려 두고 각각 자기 집을 짓는 데만 전념하였기 때문에 어떻게 됐냐. 9절 너희가 많은 것을 팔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네가 그것을 소출을 추수한 것을 집으로 가져왔으나 내가 다 불어버려서 다 흩어버리고 없애버렸다. 항상 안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난 만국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그렇지 알라는 거예요. 내 집은 황폐했을 때 너희는 각각 자기 집을 지키기 위하여 말랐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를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이스라엘 땅은 비도 중요하지만 이슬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 비는 어차피 적게 와요. 거의 안 와요. 오는 계절이 우기에 좀 오고 많이 안 와요. 그런데 이슬은 계속 그 땅에 흠뻑 적십니다. 그 이슬 덕분에 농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슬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 이슬을 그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은 산물을 그쳤다. 그리고 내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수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지를 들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하늘마다 다 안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재정적으로 더욱더 잘 되어지고 하늘마다 형통하시고 모든 인간관계가 아주 원만하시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몸도 건강해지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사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영혼이 하나님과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과 더욱더 연합되어질 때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것, 그게 하나님의 순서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물질적으로 복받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 쉬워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 우리 영혼을 잘 되게 하시고, 그리고 물질적인 복을 받으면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물질 심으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그걸 안 믿어요. 돈 빼앗길 줄 알고. 아니에요. 물질 정성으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또 왔습니다. 그래서 심고 그리고 헌신하고. 제가 미국에 있는 한 목사님, 그 미국에서 목회를 잘 하셨어요. 지금 이제 한국에 오셔가지고 신학교 총장 계신데, 그분이 미국에서 이제 목회를 하시다 보니까 미국에서 한인교회를 목회하시는데 그 한인들 보니까 전부 다 이방 땅에 와가지고 백인들 틈바구니에서 흑인들 틈바구니에서 찌들려 살면서 참 지질도 힘들게 돈도 별로 많이 못 벌고 겨우겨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성도들이 불쌍해가지고 하면서 기도를 하고 잘 되게 하시라고. 그런데 별 잘 안 돼요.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이 불쌍한 성도들이 그래도 주일날 교회 와가지고 함께 나오고 또 저도 이 성도들 불쌍해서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왜 이래 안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무엇이냐? 네가 이 성도들에게 헌신을 안 가르친다. 아니 하나님, 이 사람들 자기 밥 벌어서 먹고 사는 것도 힘겨운데 그런 사람들한테 헌신을 요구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성도들이 복을 못 받는다. 이해됩니까? 인간 생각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선순위를 앞에 바로 딱 둘 때 땅에서 따라오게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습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딱 하고 어떤 일도 하나님 걸 제일 먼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 딱 나가면서 딴 걸 하려고 할 때 모든 순서가 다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신 것이 네가 그것을 헌커버리고 하나님은 도외시하고 너희 육신의 것만 열심히 함으로 내가 모든 것을 안 되게 만들었다. 그래야 네가 내게 오지 않겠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까지 마십시다.